엄초준입니다. 제가 이 펜타스톰을 한번 빨리 찢어볼게요. 일단부터 스톰인데요. 스톰은 이걸 먼저 뒤로 내어주세요. 그리고 이 가위 이렇게 빼주신 다음 다시 이걸 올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잘 벌려주시고 이렇게 이걸 저희 윗부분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총이 이렇게 빼고 그리고 이걸 뒤로 이렇게 접어준 다음 그리고 이렇게 이게 아니에요. 이걸 돌리고 나지요. 그리고 이렇게 하고 쭉, 이렇게 이렇게 짜잔 이렇게 해줘. 이렇게 다이양 얼굴양 총이 이렇게 접고 이걸 빼고 쭉쭉쭉쭉 이렇게 얼굴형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텐트 분 이렇게 됐습니다. 다음이 이 댄드인데요. 댄드는 먼저 위에 땅 세워주고요. 그리고 이걸 뻥뻥 빼주고 이걸 대요. 이걸 대요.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돼요. 앞으로 이걸 빼주고 그리고 여기 발 부분에 이렇게 딱 해주고 사이즈 해가지고 이렇게 딱 풀다게 딱 이렇게 하면 댄디 왼쪽 부분 다 이제 완성됐지요. 다음 에이스 돼요. 이걸 주면 다리 접고, 이것도 주면 이걸 가지고, 주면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그리고 이걸 다 가지고, 그리고 뻥 해가지고 약간 사이드 해가지고 이것도 펀치, 그리고 이걸 뿅 빼고 동글, 그리고 왼쪽 팔에 뻥 이렇게 약간 사이드 해가지고 고요. 그리고 이렇게 딱 붙여주면 딱 붙이면 다리가 완성돼요. 그리고 스카이 풀이잖아요. 풀 먼저 이걸 빼고, 그리고 여기 구멍에 이거 있잖아, 버먼 붙이. 그리고 여기 이걸 딱 꽂아주고, 그리고 이쪽 팔 꽂죠. 그리고 왼쪽 이것도 펀치, 이것도 똑같이 이 구멍에 맞아. 그리고 딱, 그리고 이걸 돌려가지고 이걸 돌려 완성. 그리고 이걸 먼저 이걸 조금 눌러, 많이 눌러가지고 이걸 붕 빼줘가지고 이걸 조금 눌러 들어주고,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뻥 이렇게 약간 사이드 해가지고 잘 안 되면 부모님한테 같이 해줘야 할 것 같아요. 저도 이걸 처음 해가지고 잘 안 되거든요. 해가지고 총이 왼쪽 완전 그리고 이것도 똑같이 이걸 눌러가지고 이걸 눌러가지고 이걸 그리고 이쪽도 제 약간 해가지고 사이드, 그리고 이걸 또 해주고 완성이 아니야. 이 샌드에서 나온 거가 여자전 여체 나이대가 돼요. 그리고 이 뒤에 꼬리좀 한번 짜잔, 펜타스톰 완성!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